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오늘 제가 노다지를 발견했어요. 지난번 망초대 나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뜯고 싶었는데 오늘 여기 보이세요? 이게 망초대거든요. 엄청 많죠? 이 망초대가 지금 이만큼 자랐잖아요. 망초대를 지금 채취하셔야 돼요. 지금 시기를 놓치면 이게 꽃이 피거든요. 지금 시점에 이렇게 위에 연한 부분을 이렇게 똑똑 따가지고 물에 살짝 데쳐서 말리시면 아주 맛있는 묵나물로 먹을 수 있거든요. 되게 연하죠? 이렇게 뜯어가지고 요거를 살짝 물에 데쳐서 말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물로 해 드시면 진짜 최고예요. 개망초.
이게 개망초?
이게 망초. 이렇게 좀 모양이 틀리죠? 그리고 윗부분만, 연한 부분만 이렇게 뜯는 거예요. 연한 부분. 또. 아우, 냄새. 망초대 향기가 너무 좋아. 망초대 완전 쫙 깔렸죠? 벌금자리 꽃이야.
귀여워.
너무 예쁘지?
음.
아.
If I'm lost along the way.